오래전에 계획한 playbook대로 진행했고 궁극적인 목표는 이스라엘 건국 이래로는 가장 큰 위기입니다. 이란 핵 프로그램이 전쟁의 정당한 명분이 될 수 없는 이유가 있는데요.
네, 오늘 모신 분은 한국국방연구원 명예연구위원이시죠. 진재일 교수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이란 이스라엘 분쟁으로 서방 제국의 위기가 드러났다, 이렇게 교수님께서 말씀을 하셨단 말이죠. 네, 그와 관련해서 오늘 좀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렇습니다.
먼저 이란과 이스라엘 12일간에 일어난 전쟁, 이와 관련해서 좀 분석을 해주시죠. 이게 일단 어떤 성격의 전쟁이었을까요?
예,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이제 이란의 핵을 이제 제재하기 위한 그런 걸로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사실은 그것은 명분일 뿐이고요. 실제로는 이란의 정권 교체를 위한 그 작전이었습니다. 그래서 본질적으로 이란의 핵 프로그램은 별 문제가 없었는데 이제 사실은 NPT 국가가 아닌 이스라엘이 자기는 핵을 가지고 있고 NPT 국가이면서 핵 프로그램을 성실하게 보고했던 이란에 대해서 핵을 트집 잡은 것이거든요.
네. 음.
어쨌든 미국을 매개로 해서 그렇게 했는데 이 공격 계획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하기 훨씬 전부터 세워졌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이 구체적인 계획도 그렇고 그 훨씬 전에 한 16년 전부터 계획이 있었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래전에 계획한 playbook대로 진행했고 궁극적인 목표는 정권 교체를 통해서 그 중동 지역의 헤게모니를 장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도는 어쨌든 뭐 아주 화려하게 시작을 했는데 이스라엘이 얼마 못 가서 이제 상당히 피해를 입고 그래서 휴전을 하게 됐습니다. 휴전은 트럼프 대통령한테 네타냐후 총리가 좀 간청을 해가지고 이루어진 걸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네.
이 모든 것들은 정확한 정보를 모르기 때문에 사실을 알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이고요. 지금 여러 가지 정황으로 다 추측하는 것이고 이게 가능성이 높은 정황으로 조금 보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일단 우리가 언론을 통해서 듣기로는 이란이 코너에 몰렸고, 그죠?
예.
이스라엘이 오히려 승자의 입장에서 이게 이제 휴전이 이루어진 것으로 표현이 되는데, 교수님은 좀 반대로 보시는군요.
예. 예, 반대입니다.
이스라엘이 오히려 피해를 크게 입었다.
그렇습니다. 그 이유는 뭔가 이스라엘하고 이란은 규모가 상대가 안 됩니다. 면적으로 78배가 넓고요. 그리고 인구도 한 15배가 많기 때문에 이제 그리고 두 나라가 한 1000km 이상 떨어져 있어. 1500km, 뭐 먼 데는 한 2500km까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지상전을 할 수는 없고 공중전이나 미사일전이나 이런 걸로 할 수 있는 그런 건데 일단 공중전은 이스라엘이 굉장히 우세했고요.
네.
그리고 특히 그 전에 그 모사드를 통해서 사보타지 했던 작전, 그것이 굉장히 우수했고, 그래서 이란의 그 약점인 굉장히 광활한 지역에 여러 민족이 사는 데니까 이제 빈틈이 많은 거죠. 이게 사보타지 같은 걸 했기 때문에 초반에 굉장히 우세했고, 또 특히 이제 사이버전으로 그 방공망을, 이란의 방공망을 무너뜨려 가지고 본래는 한 일주일 정도 무너질 걸로 생각했었는데 굉장히 의외로 한 8시간에서 10시간 만에 복구를 하는 바람에 그 공격 벡터를 확인해 가지고 방공망이 좀 부분적으로 살아났습니다.
아, 이란이.
그래서 그래도 원체 많이 이스라엘의 공군력이 우세하기 때문에 많이 맞았지만은 항공폭탄은 그 양이 작습니다.
네.
그 탄도미사일은 탄도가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이제 항공폭탄 여러 번 다니면서 조금씩 조금씩 떨어뜨린다 치면은 이제 그 이란의 그 탄도미사일은 굉장히 큰 탄두를 가지고 한 번에 이렇게 부수기 때문에 파괴력이 굉장히 크고요. 그리고 이제 가장 결정적인 약점이 그 이스라엘은 국토가 좁고 전부 다 몰려 있으니까 도시 비슷한 그런 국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표적이 모여 있으니까 때리기가 되게 좋죠.
네.
이란은 다 분산돼 있고 산악에 숨어 있는데 반면에 여기는 바닷가에 노출돼 있는 데니까. 그래서 그런 차이나 이런 거 있었고, 굉장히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가장 큰 차이가 이란의 미사일의 정확성이 너무 뛰어났던 겁니다.
네.
이란이 위성 정보를 가지고 유도하지도 않았고 그랬는데, 이스라엘은 미국의 위성을 써가지고 여러 가지 정보를 취합해 하는 반면에 이란은 좀 깜깜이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정확했고, 그리고 극초음속 미사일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방공망이 굉장히 튼튼한 걸로 우리가 알려져 있고, 우리나라도 이스라엘 같은 방공망을 갖추려고 할 정도로 이렇게 좋았는데, 아이언돔은 약간 하청이고, 그 말고 Arrow 3, 4, 데이비드 슬링, 사드 이런 게 다 있거든요.
네, 그렇죠. 아이언돔. 음, 음,
그런데 그거를 그냥 무참히 뚫어버린 거죠. 그런 게 이제 커서 한 7, 8일째부터는 이스라엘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12일째 이제 휴전을 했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조금 예상과 달랐던 점도 있었고 예상했던 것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는 이제 다음 차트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전쟁 자체가 이란 이스라엘 전쟁은 미국의 대리전으로 봐야 이해가 됩니다.
네, 그렇죠.
2009년도 브루킹스 연구소에서 여러 정확하게 9가지 옵션을 제시했습니다. Which way to Persia? 그래서 이란 정권의 교체 방법을 9가지 제시했는데, 외교적 옵션이 2가지, 군사적 옵션이 3가지, regime change, 체제 전복이 3가지, 봉쇄하는 거, 뭐 이것도 저것도 안 되면 봉쇄를 하자. 이래가지고 9가지 중에서 5번 옵션을 쓴 겁니다.
네.
이게 비비에게 맡기기, 즉 네타냐후한테 이란을 공격하는 것을 허락하든지 독려를 하든지 해가지고 전쟁을 일단 일으킨다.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정확하게 책에 읽어보면은 regime change라고 나와 있습니다. 목표가 뭐고. 그래서 그걸 이제 계속하고 있었는데 이게 이제 이 전쟁 자체는 굉장히 오래 전 2011년 9.11 직후부터 이렇게 계획이 됐는데 7나라를 5년 안에 공격한다 그런 계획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이라크, 시리아, 레바논, 리비아, 소말리아, 수단은 이미 다 공격해가 정권 교체를 했고요.
네.
이란이 지금 마지막 남은 겁니다.
네.
전쟁이 이렇게 오래된 것들은 중간에 시리아나 이런 데 시간이 많이 걸렸고 그 시리아 공격할 때 러시아가 개입하고 하다가 보니까 어려웠는데 앞에 이 정권 교체가 무슨 의미가 있는 거니까 이라크, 시리아, 레바논을 이렇게 딱 공격을 하고 나니까 이제 맨 마지막에 시리아가 작년에 넘어갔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그쪽으로 그 방공망이 다 뚫린 겁니다.
네.
비행기 그쪽으로 이스라엘 비행기가 날아간 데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 그 전에 이라크가 있었으면 못 가게 했을 거고 그러면 가려면 밑으로 돌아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그걸 다 그냥 직접 갔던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이 공격할 때가 타이밍이 왔던 것이기 때문에 2009년도에 계획을 세웠지만은 실제로는 이제 이런 환경이 작년에 시리아가 뚫림으로써 환경이 열렸다. 그렇게 이제 볼 수 있고요.
근데 우리가 사실 언론을 통해서 본 그 뉴스로 이해하기는 이란의 방공망이 초기에 다 뚫렸고 그래서 이스라엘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초기에 그 확 공중 제공권을 확보하지 못한 이유로 고전하고 있는 이유를 분석을 해서 이번에 제대로 유효타를 매겼다 이런 뉴스가 좀 많았거든요.
예.
그리고 또 아이언돔이라든가 말씀하신 여러 가지 네 겹, 다섯 겹의 그것 때문에 그 이란에서 쏜 것들은 다 막아냈고 이런 식의 뉴스를 들었는데 오히려 좀 피해가 있었다라고 좀 반대로 보시는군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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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게 작년 10월 달에 그 이제 이게 이란이 이스라엘한테 때린 것이 이제 이게 세 번째거든요. 두 번째 이게 그 프로그램 이름이 True Promise입니다.
네, 네,
1, 2, 1은 작년 4월 달에, 2는 작년 10월 달에, 지금 이번에 이제 3인데요. 작년 10월 달에 이제 이란에서 미사일 쏘아가지고 네바팀 공군기지에 떨어진 것만 위성사진이 공개됐어요. 5군데를 했는데. 그래서 그걸 분석해보고 나서, 일단 이란의 그 미사일의 오차가 너무 크더라.
네.
한 1km 정도 되더라고요, CEP가.
어,
그래서 이건 너무 커서, 그런데 큰 건 둘째치고 어떻게 이란의 그 방공망을 돌파했을까? 상당히 많이 돌파했어요. 떨어지기는 엉뚱한 데 떨어졌지만은 돌파했다는 게 되게 중요했어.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제가 쭉 분석을 해보니까 아, 이스라엘의 방공망은 이란한테 전혀 소용이 없구나. 그리고 이란이 가지고 있는 그 미사일 그 라인업을 쭉 보니까 아주 형편없는 것만 썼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 극초음속 미사일도 있고 더 큰 것도 있거든요. 얘네들이 들어오면 속수무책이구나. 그래가지고 그때 블로그에 한 3일 지나서 이제 그 제목을 어떻게 붙였는가 하니까 그 이란 미사일에 속절없이 뚫린 미국의 방공무기 체계라고 했습니다. 이게 다 미국 기술이니까 다 미국이 이제 방공망이라는 게 형편없구나.
음, 그렇죠.
그럼 우리나라의 사드나 이런 것들도 패트리어트나 이런 것도 이제 이란식으로 오면 우리가 속수무책이 있구나. 이제 대책을 준비해야 되겠다. 이런 그 느낌을 받았습니다.
음,
그래서 이건 사실은 웬만한 사람들, 조금 미사일 방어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예측했을 수준입니다.
음.
그때 쏘았던 게 허접한 걸 쏘았거든요. 이번에는 제법 좋은 걸 쏘았습니다. 상당히 우수한 걸.
그러니까 뉴스 보니까 극초음속 미사일, 네, 그게 이제 통과돼서 뭐 민간인 지역에 떨어져서 사상자가 나오고 뭐 이런 뉴스는 좀 본 기억이 나는데, 근데 발수가 그렇게 여러 발이 아닌 것 같던데요.
극초음속 미사일. 예. 예. 아, 그 발수도 꽤 많이 떨어졌고요. 지금 이렇게 그 여기 지금 사진에 보시면은 지금 파괴된 데가 항구 두 곳이 파괴됐습니다.
네,
이스라엘이 항구가 세 개가 있습니다.
네,
한 군데는 홍해 쪽에 있는 한 군데, 이거는 이제 후티 반군이 계속 방해를 해가지고 벌써 그 항구가 그 부도나는 바람에 영업 정지가 된 상태고, 이게 지중해 쪽에 있는 두 개를 이번에 다 파쇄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동하는 항구가 없죠.
음,
벤구리온 국제공항도 파괴를 했고요. 군기지, 국방부, 모사드, 그리고 첨단산업단지인 마이크로소프트하고 인텔 그 공장 근처도 떨어지고요. 그래서 이게 한 전쟁 6일째인가 그때부터 이스라엘이 보도 통제를 했어요. 사진을 못 저기에.
아,
그리고 출국 금지를 시켰습니다.
음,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옆에 있는 키프로스에 부동산을 막 사려고 하니까 키프로스 부동산 값이 폭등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된 상태고, 여기 쪽 왼쪽에 그림에 보시면은 그 정유소, 뭐 공군기지 굉장히 많은 게 쭉 부서졌습니다. 특히 이제 라파엘 같으면은 그 이스라엘의 이제 방공회사인데 그 방공회사들, 그러니까 방산회사들을 대부분 다 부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지금 현재로는 이란이 때리지 않는 것은 이스라엘 수원지 빼놓고 다 때렸거든요. 수원지 있으면 물도 못 먹으니까 이제 이게 완전히 그 사망 지역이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지금 관측으로는 10월 이후가 돼야 경제 활동이 재개될 거다 이런 정도로 처참하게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한 2주만 더 했으면 이게 완전히 국가를 마비시켰을 거라는 추측을 하고 있었죠. 예, 그 정도로 피해가 컸습니다.
네,
그 경제 가치나 이런 것도 뭐 보통 30억 불에서 120억 불이라 그러는데 그것은 이제 부서진 것의 가치고 실제로 그것 때문에 그 경제가 마비된 효과들 이런 것들 되게 크고 가장 큰 것은 이제 인프라가 국가 기관 산업이 막대하게 타격을 입어가지고 일단 투자 매력도가 급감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누가 투자하려고 하겠습니까?
네,
그리고 아시다시피 그 2023년 10월 7일부터 시작해가지고 계속 가자지구 폭격을 하고 하는 바람에 이스라엘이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하는 관광산업이 완전히 없어졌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은 건국 이래로 최대 장기전을 하고 있으면서 이제 여러 가지 피해가 겹치고 있는 상황인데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굉장히 그 크게 오해를 했고, 굉장히 이제 이게 큰 게 뭔가 하니까 70 몇 년 동안에 이스라엘이 엄청나게 전쟁을 많이 했는데 다 이겼거든요.
네, 네,
근데 이번에 그냥 져버렸어요. 그러니까 그동안 우리가 이스라엘 그러면 누구든지 거의 대부분 뭐 전문가든 일반인이든 그냥 이스라엘 철통밭 같은 방위 안보 태세를 갖추고 있는 그 신화적인 나라였거든요.
그렇죠.
그 작지만 아주 강하고 강소국이고 그래서 우리도 이스라엘 같은 나라를 지향해야 된다. 첨단 산업을 하고 똑똑하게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게 그냥 극초음속 미사일 몇 발에 그냥 날아가 버린 거죠. 한 뭐 몇백 발 떨어지면서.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이 안전지대가 아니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대부분 뉴욕이나 그 러시아나 유럽에서 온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중국적자들이니까 이제 다 도망가는 거죠. 벌써 가자지구 전투를 하면서 너무 오랫동안 하니까 군인들 복귀율이 많이 떨어져 가지고 그 논란이 많이 있었죠.
네,
그래서 뭐 종교 그 신학하는 사람들 군에 보내느냐 이런 부분도 있었고, 어쨌든 이게 이스라엘 건국 이래로는 가장 큰 위기입니다. 안보 위기고 정치적 위기고, 그것도 남이 침공한 게 아니고 자기가 먼저 공격하다가 당한 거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이제 분명히 예상하지 못했던 이란의 강점이 있었던 거죠.
네.
그걸 이제 계산하지 못했다는 게 가장 큰 거죠.
예상하지 못했던 이란의 강점, 그거는 말씀하신 그 극초음속 미사일인가요?
극초음속 미사일에다가 이스라엘에 대한 정보를 이란이 확실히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 우리가 이번에 부각된 게 모사드의 정보력. 그래서 뭐 그중에 군장성들 한 번에 그냥 죽임을 당했잖아요.
여기만이 아니라 이란도 이스라엘에 대한 정보가 그렇게 확실하게 있었다.
예, 그래서 요 그림만 보시면 이게 본래 동영상을 제가 몇 개 캡처해 온 건데요.
네.
이게 이제 이란에서 이스라엘의 각 중요 표적에 대해서 3D 영상을 다 이렇게 공개를 했습니다. 자기네들 가지고 있는 일부만 이렇게 과시를 했는데 몇 층에 뭐가 어디에 있는 거를 굉장히 복잡한 걸 제가 몇 개 카트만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란도 이 전쟁을 몇십 년 전부터 기대하고 있으면서 계속 정보를 모았던 거죠. 모사드와 같은 어떤 국제적인 네트워크는 없는데 그 대신에 확실히 이런 걸 할 수 있는 걸 보여줬고, 이란이 나라가 덩치가 크고 9천 몇백만 명이 있으니까 이런 게 가능한 겁니다. 뭐 몇백만이 있으면 이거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네. 자, 그렇다면 어쨌건 중재하다가 갑자기 또 이란을 공격하는 어떤 명령을 내린 트럼프 대통령.
예.
트럼프 대통령의 역할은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 거죠?
예, 이 부분이 가장 논란이 많습니다. 상반된 견해가 존재하는데 이제 크게 나누어서 트럼프는 전쟁을 원하지 않았는 것은 분명한 것 같고요.
네.
복잡한 국내외 이제 정치 상황 속에서 자신의 의도와 다른 방식으로 개입하거나 상황을 혹시 이용해가지고 뭔가를 이득을 얻으려고 했다, 이런 관측을 하는데, 이제 크게는 소극적 개입이나 방관을 했을 거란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그 시나리오는 트럼프가 이스라엘의 공격 계획을 알기는 알았지만은 자기가 이게 막을 힘이 없이 그냥 큰 커뮤니티가 움직이고 하는 걸로 보고, 그래서 이제 기회주의적으로 보는 거죠. 만약에 성공하면은 성공을 자기 공으로 치사하고, 만약에 그래도 그냥 트럼프는 정권 교체를 원하지 않았지만 이스라엘 작전을 막을 수 없게 되니까 이란 측에서 공격 사실을 미리 알려가지고 피해를 최소화하는 시도를 했을 수도 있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건데, 이제 나중에 이란의 핵 프로그램을 완전히 파괴했다 이렇게 했지 않습니까?
음. 네, 그렇죠.
이제 전략 폭격기 보내고 해가지고 벙커 버스터 이런 걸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때는 이미 이제 이게 손실을 이제 카트하는 그 모드로 가는 것 같고, 그때쯤이면 전쟁이 이제 굉장히 진행돼 가지고 이스라엘의 피해가 누적이 되니까, 이스라엘이 뭐 기술이 떨어지고 이런 것보다는 전략적으로 취약했어요. 너무 좁은 장소에 타겟이 바짝 모여 있으니까 이쪽에는 이제 듬성듬성하게 산에 숨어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 때문에 취약성을 보였는데, 그래서 일단 이스라엘 살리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약속 대련이라 그래서 이게 다 약속 대련을 한 걸로 이렇게 이제 이해하는 그런 측면이 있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뭐 그 연극적인 공격을 한 것은 일단은 이스라엘한테도 명분을 주고 그 이란한테도 명분을 주고, 그래서 이거 시간 벌기로 했다 이런 것으로 해석을 합니다. 이 끝나고 나서 막 이스라엘에서 막 그 트럼프 고맙다고 막 <laughs> 하고 그 네타냐후도 나서 막 했죠. 근데 지나고 나니까 사실 속은 것처럼 됐잖아요. 이게 그 공격이 사실 아무 의미가 없었다는 게 나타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란에서는 우리는 뭐 피해 크지 않다 이렇게 발표를 했었고, 이란은 또 자기들이 이긴 전쟁이다라고 또 발표를 했죠.
예. 예, 뭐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
서로가 이겼다고.
정치적으로 다 어려우니까. 그런데 이제 그 피해 부분을 제가 뭐 다음 기회가 있으면 말씀드리겠지만 굉장히 많이 분석을 했는데 피해 가능성은 거의 제로입니다.
이란이 그 핵 시설.
예, 핵시설. 예, 다른 데는 피해를 많이 입었고 했지만은 이스라엘이 입은 거에 비하면 적죠. 이스라엘은 굉장히 좁은 데서 이제 상대적으로 많이 입었고 이란은 굉장히 넓기 때문에 피해를 같은 양을 피해를 입어도 충격은 훨씬 덜하죠.
음,
국가가 생존하는 측면에서 그런 측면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트럼프 대통령은 그냥 눈치 보기 하다가 끝에 가서 이렇게.
예, 기본적으로는 전쟁을 반대하고 나가고 싶은데 너무 많은 자기가 이제 선거를 하면서 시오니스트 자금도 받고 했기 때문에 정치적으로 물러날 수 없어서 이제 어정쩡한 데서 이제 이런 약간 뭐랄까요, 임기응변적인 수를 쓴 걸로 짐작을 하는 게 보통입니다.
네.
실제로 아무도 모르고요.
음.
<laughs>
근데 어쨌든 이번 전쟁, 이스라엘이 갑자기 공격한 것은 그 명분이 그 핵과 관련된 이대로라면 몇 달 후에는 핵무기를 이란이 가질 수 있고 핵 한 발이면 이스라엘은 사라질 수 있다.
예, 예,
뭘 말씀하신 대로 모여 있으니까.
예. 그렇죠.
이런 위기감 때문이라는 이 분석, 이거는 어떻게 봐야 됩니까?
예, 그게 이제 사실은 우리한테 어필하고 언론에서 계속 반복해서 몇십 년 동안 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뭐 그러려니 하고 우리도 <laughs> 그런 줄 알고 있는데 사실 이게 정권 교체의 구실에 불과합니다. 왜 그런가 하니까 이 이란 핵 프로그램이 전쟁의 정당한 명분이 될 수 없는 이유가 있는데요. 이거 우리나라도 적용되는 거기 때문에 이 사실을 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주권적 권리에 해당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란이 주권 국가로서 핵 프로그램을 가질 권리를 보유하고 있고요. 이건 NPT 가입하든 가입하지 않든 항상 보유를 하는 겁니다. 다만 NPT에서는 그걸 무기화하는 걸 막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국제법에서는 이란은 NPT 서명국이고 그래서 그 IAEA 협력하에서 합리적인 수준의 투명성을 계속 보여줘 왔습니다. 사찰해달라는데 다 보여줬고요. 근데 이스라엘은 80개에서 한 400개에 해당되는 핵탄두를 가지고 있는 걸로 이제 다들 추측을 하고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완전히 불투명한 태도를 보이고 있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이란에 대해서 핵 투명성을 요구하는 것은 어불성설이죠. 다른 나라가 이란에 대해서 요구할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은 이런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억지력 확보라는 이거는 어떤 문제가 있는 거니까 이란은 스스로 핵 문턱 국가를 만드는 것이 가장 최선의 억지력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그걸 만들고 있었습니다. 일단은 이스라엘이 핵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걸 가지고 자기를 공격할 때 자국을 보호하기 위해서 억지력 차원에서 만든 것이고, 그래서 이게 방어적 조치이지 이제 핵무기를 만든 건 아니거든요.
네.
원하면 핵무기를 금방 만들 수 있게 만들어 놓는 거고, 이거는 일본같이 핵 옵션을 가지고 있는 거랑 거의 같은 겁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거고, 우리도 이런 걸 하자고 계속 주장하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지금 하는 거죠.
그리고 종교적으로는 그 이란은 사실 신정 정치를 하기 때문에 지도부에서 비전투원을 살해하는 것을 이슬람 법으로 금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극단적 그 이슬람 테러리스트하고 상당히 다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슬람 유법 파트와라는 것에 대해서는 핵무기 사용을 계속 반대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어길 수 있는 이란의 그것은 없습니다. 물론 이걸 속이고 할 수는 있지만은 현재로는 그렇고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 차라리 이번에 이란 그 핵시설을 공격한 걸 명분으로 IAEA가 단절을 끊고 핵을 무장할 수 있는 어떤 명분을 제공해버린 그런 셈입니다.
음.
그래서 이게 이 이란 핵 프로그램은 우리나라 북한 관계하고 이란 이스라엘 관계가 굉장히 닮았습니다. 이제 NPT를 북한 탈퇴해버리고 우리는 가입한 상태고, 이란은 그냥 있고 이스라엘은 아직 가입하지도 않은 상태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똑같은 거죠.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이란 입장을 좀 이해할 수 있는 게, 우리가 북한하고 이제 북한이 핵을 가진 상황을 생각해 보면은 이게 좀 공감이 좀 갈 수 있죠. 그러니까 이건 핵은 그 자체로 논리가 안 되는 겁니다.
음. 네. 네. 지금은 그 어떤 명분도 명분입니다만 결국 강대국의 의지, 의도에 따라 흔들리는 네, 국제 정세라고 봐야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핵을 명분으로 해서 그냥 뭐 이렇게 누가 분리를 해도 힘이 무서워서 이제 대응을 못하는 그런 국면으로 보시는 게 맞죠. 그래서 뭐 핵개발 임박 주장을 계속 해왔거든요.
네. 음.
40년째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laughs> 알겠습니다.